82세 할머니도 성공한 검버섯 완전 정복법. 집에 있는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어제 밤 11시쯤이었어요. 제 휴대폰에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 얼굴이 20년 전으로 돌아갔어요. 메시지를 보낸 분은 81세 정순의 할머니였습니다. 불과 3주 전만 해도 얼굴 전체가 검버섯으로 뒤덮여 있던 분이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79살 피부과 전문의 박진호입니다. 오늘 제가 52년간 절대 비밀로 했던 검버섯 완전 정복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거울 보실 때 얼굴에 생긴 점들 때문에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나이 들면 생기는 거라고 포기하셨나요? 잠깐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매일 아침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지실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완전 무료니까 편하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검버섯은 단순한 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피부 노화의 신호이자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주범이죠. 제가 20년 전에 만난 환자 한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6세 강미숙 할머니였는데요. 얼굴과 목, 손등에 검버섯이 너무 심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얼마나 돈을 썼는지 아세요? 400만 원이 넘는 레이저 시술도 받았어요. 그런데 오히려 더 진해진 것 같아요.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비싼 시술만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특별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의학 교과서에는 없는 방법들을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가장 단순한 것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집 부엌에 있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감자와 알로에입니다.
신선한 감자 반 개를 강판에 갈아주세요. 즙을 짜낸 다음 알로에 젤 한 스푼을 넣어요. 이걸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발라주세요. 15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일주일에 3번만 하시면 돼요. 78세 이정숙 할머니가 이 방법을 쓰셨는데요. 2달 만에 검버섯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손자가 할머니 얼굴이 밝아졌다고 하더라고요. 40년 만에 처음으로 화장 안 하고 나갔어요. 감자에는 비타민C와 효소가 풍부해요. 멜라닌 색소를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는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요. 두 번째 방법은 더 간단합니다. 바로 쌀뜨물이에요. 쌀 씻은 두 번째 물을 모아두세요. 면봉에 적셔서 검버섯 부위에 발라주세요. 5분간 가볍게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코코넛 오일을 한두 방울 발라주세요. 83세 김영순 할머니가 이 방법을 쓰셨는데 8주 만에 손등 검버섯이 거의 사라졌어요. 선생님, 이게 정말 쌀뜨물 때문인가요? 손주들이 할머니 손이 예뻐졌다고 해요. 쌀뜨물에는 피틴산과 페룰산이 들어있어요. 천연 미백 성분이죠. 코코넛 오일은 피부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방법은 토마토와 감자팩입니다. 토마토 반 개와 감자 반 개를 갈아서 섞어요. 검버섯 부위에 15분간 올려두세요. 일주일에 3번 3개월간 꾸준히 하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감자와 함께 쓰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이제 식탁 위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이 피부를 바꿉니다. 첫 번째는 비트 주스예요. 아침마다 비트 주스 한 잔을 드셔보세요. 비트 중간 크기 하나를 깨끗이 씻어요. 껍질째 잘게 썰어서 사과 반 개와 함께 갈아주세요. 77세 박순자 할머니가 이걸 3개월 드셨는데 얼굴 검버섯이 60% 이상 옅어졌어요. 선생님, 제 친구들이 다들 놀라워해요. 무슨 시술 받았냐고 계속 물어봐요. 비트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케일이에요. 아침마다 케일을 살짝 데쳐서 두 입 정도 드세요. 생으로 드시기 힘드시면 스무디로 만드셔도 좋아요. 케일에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도 들어있죠. 피부 색소 침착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세 번째는 해바라기 씨예요. 하루에 한 줌씩 드시면 됩니다. 82세 최영희 할머니가 이걸 넉 달 드셨는데 손등 검버섯이 놀랍게 개선되었어요. 해바라기 씨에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해요. 피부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영양소들이죠. 네 번째는 파프리카예요. 매일 아침 파프리카 반 개를 드세요. 색깔은 상관없지만 빨간색이 더 좋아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은 피부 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콜라겐 생성도 도와주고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자외선 차단제예요. 아무리 좋은 방법을 써도 자외선에 계속 노출되면 소용없어요. 매일 아침 SPF 30 이상 제품을 발라주세요. 비싼 제품 아니어도 괜찮아요. 꾸준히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2시간마다 덧발라주시면 더 좋고요. 자, 이제 정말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귀 마사지법이에요. 여러분 귀에 우리 몸의 반사구가 다 있다는 거 아세요? 귀를 마사지하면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피부도 당연히 좋아지겠죠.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양손 엄지와 검지로 귓불을 잡아요. 부드럽게 3초간 당긴 다음 놓아주세요. 이걸 5번 반복하세요. 그 다음 귀 테두리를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요. 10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귀 안쪽 골짜기를 눌러주세요. 각 지점마다 3초씩 눌러주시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5분씩만 하세요. 87세 정미선 할머니가 이걸 6개월 하셨는데 검버섯뿐만 아니라 기억력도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제가 다시 신문 칼럼을 쓰기 시작했어요. 10년 만이에요.
귀 마사지가 뇌를 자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뇌 활성화가 피부 건강으로 이어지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나를 사랑하는 시간이에요. 매일 밤 잠들기 전 3분만 투자하세요. 녹차 우린 물을 화장솜에 적셔요. 얼굴에 올리고 따뜻한 수건으로 덮어주세요. 그 3분 동안 오늘 하루 감사한 일을 생각해요. 자신에게 고맙다는 말을 해주세요. 79세 한정희 할머니가 이 방법을 한 달 하셨는데 검버섯이 30% 옅어졌어요. 선생님, 더 놀라운 건 제 마음이에요. 매일 아침 거울 보는 게 즐거워졌어요. 스트레스는 피부의 가장 큰 적이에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멜라닌 생성을 촉진하거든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진정한 치료입니다. 여러분, 제가 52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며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났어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있어요. 91세 최순덕 할머니예요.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90년을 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나를 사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야 알았네요. 여러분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첫 번째, 감자와 알로에 팩을 일주일에 3번. 두 번째, 쌀뜨물과 코코넛 오일 매일 5분. 세 번째, 비트 주스와 케일 매일 아침. 네 번째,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기. 다섯 번째, 귀 마사지 하루 2번. 여섯 번째, 나를 위한 시간 매일 3분. 이 6가지만 꾸준히 하시면 한 달 후에는 변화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3개월 후에는 주변에서 알아볼 정도로 달라질 거예요. 6개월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피부를 만나실 거예요. 물론 개인차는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주의사항도 꼭 기억해 주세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은 패치 테스트 먼저 하세요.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세요. 심한 가려움이나 붓기가 생기면 병원에 가세요. 그리고 이 방법들은 보조적인 거예요. 심한 경우에는 전문의 상담을 받으세요. 여러분, 검버섯은 나이의 상징이 아니에요. 관리하지 않은 피부의 신호일 뿐이에요. 지금부터라도 관리하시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제가 만난 수천 명의 환자가 증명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에요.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변화가 찾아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돈도 거의 안 들어요. 단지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슬퍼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이에요. 여러분의 피부는 아직 희망이 있어요. 포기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은 분명 달라져 있을 거예요. 3개월 후에는 자신감이 넘칠 거예요. 6개월 후에는 주변에서 비결을 물어볼 거예요. 그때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나는 나를 사랑하기 시작했다고. 그게 진짜 비결이라고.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 되세요. 감사합니다.